영화 라이프 오브 파이는 파이라는 남자가 캐나다인 작가에게 자신이 소년이었던 시절 작은 보트 위에서 벵갈 호랑이와 함께 망망대해를 표류했던 이야기를 들려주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파이는 자신의 표류에 대해 두 가지의 다른 버전의 이야기를 들려주는데요. 첫 번째 이야기는 작은 보트 위에서 호랑이를 비롯한 다른 동물들과 함께 표류했던 믿기지 않는 환상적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는 사실 그 동물들은 모두 사람들이었고 살아남기 위한 본능과 이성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했던 파이는 결국 식인을 하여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다소 충격적이지만 첫 번째 이야기보다는 납득할 만한 이야기였습니다. 결국 이 영화는 이 두 가지 버전의 이야기 중 어떤 것이 진짜였는지 확실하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주인공의 이름이 그 끝을 알 수 없는 숫자 파이인 것처럼 이 영화의 결말은 이거다라고 확실하게 말해주지 않고 어떤 것이 진짜인지 영화가 끝나고 나서도 끝없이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파이의 진실에 대해서는 온전히 관객의 선택에 맡긴 열린 결말로 남겨둔 것이죠. 영화를 본 관객들 저마다 생각하는 파이의 진실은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이야기, 호랑이는 처음부터 없었고 살아남기 위해 파이가 식인을 했다는 이야기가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이 영화에 숨겨진 하나의 복선 때문인데요. 작중에서 파이는 캐나다인 작가에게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해줍니다. 파이는 어린 시절부터 종교와 믿음에 대한 관심이 남달랐고 그로 인해 힌두교, 기독교, 이슬람교 이렇게 세 개의 종교를 동시에 믿었습니다.
You only need to convert to three more religions, Piscine, and you will spend your life on holiday.
<laughs> Are you going to Mecca this year, Swami Jesus?
영화에는 어린 시절 파이가 기독교를 믿게 된 계기를 설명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어느 날 파이는 성당에서 신부님 몰래 성수로 목을 축입니다.
You must be thirsty.
이때 파이는 신부님에게 성수를 마신 사실을 들키게 됩니다. 당연히 파이는 신부님께 혼날 줄 알았지만 온화하신 신부님은 어린 파이를 혼내지 않았고
Why would a God do that? Why would he send his own son to suffer for the sins of ordinary people?
오히려 종교에 대한 의문을 가진 파이의 물음에 친절하게 대답해 주었죠.
Because he loves us.
어린 파이는 이날 이 사건을 통해 처음으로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그렇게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이 장면은 종교에 관심을 갖게 된 어린 파이의 훈훈한 추억 이야기 같지만 이 장면에서 신부님이 어린 파이에게 건넨 대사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대사가 영화 전체에 있어 가장 중요한 복선 중 하나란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그 복선을 말하기에 앞서 아주 잠깐 파이와 함께 망망대해를 표류한 호랑이에 대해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Hello, Richard Parker.
호랑이의 이름은 리차드 파커였습니다. 새끼 호랑이를 주운 사냥꾼은 그 호랑이에게 떨스티라는 이름을 지어줬지만 동물원에 팔 때 서류를 잘못 작성해 사냥꾼과 호랑이의 이름이 서로 바뀐 것이었죠. 이 사실을 잘 떠올리면서 신부님이 파이에게 건넨 대사를 다시 들어볼까요?
You must be thirsty.
1차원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이 대사는 그저 목이 말랐구나라는 의미의 문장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이 대사를 다른 의미로 해석해볼 여지도 있습니다. 파이와 함께 보트 위에서 망망대해를 표류한 호랑이 리차드 파커의 원래 이름은 떨스티. 호랑이의 원래 이름이 떨스티란 것을 생각해볼 때 신부님이 파이에게 건넨 You must be thirsty는 목이 말랐나 보구나라는 의미가 아닌 네가 떨스티임에 틀림없구나, 네가 바로 그 호랑이구나라는 확신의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 영화는 이 대사를 통해 작품 초반부터 호랑이가 바로 파이임을 알려주고 있었던 셈이죠. 저는 이 복선을 통해 보트에 호랑이는 처음부터 없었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저와는 반대로 호랑이와 함께한 환상적인 첫 번째 이야기가 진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미어캣들이 가득했던 섬은 바다 위를 떠다니는 인간의 형상이었는데 이는 파이가 믿었던 힌두교 비슈누 신의 현신이고 파이는 그 믿음으로 인해 비슈누 신을 만나 살 수 있었다는 해석. 그리고 보트가 육지에 도착해 파이와 헤어지기 직전 호랑이가 파이와의 지난 일들을 회상하는 듯한 연출 등이 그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라이프 오브 파이의 진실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이 영화를 보면서 가장 궁금했던 점. 정말 바나나는 물에 뜰까요? 원작 소설에는 답이 나와 있지만 열린 결말을 위해 영화에서는 의도적으로 빼버린 이 질문의 답. 여러분들은 바나나가 물에 뜰 것 같나요? 가라앉을 것 같나요? 이 정답을 아시는 분들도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하트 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Minhoaurs.